울산 교육감 보궐선거가 사십 일가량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케이비에스 울산 방송국은 유권자의 알 권리와 정책 선거를 돕기 위해서 후보들의 발자취와 공약을 짚어보도록 하겠는데요. 자, 이름 가나다 순으로 먼저 구광렬 예비 후보입니다. 보도에 박영하 기자입니다.
구광렬 예비후보는 멕시코 국립대에서 중남미 문학 석박사를 취득한 뒤 멕시코 국립대 연구교수, 울산대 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현재는 울산대 명예교수로 재직 중이고 시인, 소설가 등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. 구 예비후보의 교육감 출마는 이천십팔 년에 이어 두 번째며 지난해 선거에서는 고 노옥희 교육감 선거 캠프에서 공동 선대위원장을 맡았습니다. 진보 후보를 표방하는 구 예비후보는 울산교육은 고 노옥희 교육감 이전과 이후로 나눌 수 있다며 노 교육감의 정책을 잇겠다고 출사표를 던졌습니다. 일 호 공약은 전국 최초로 학부모 부담 경비 영원 실현입니다. 고 노옥희 교육감 취임 후 학부모 부담 경비가 팔십오 퍼센트 이상 줄었는데 남은 십오 퍼센트도 교육청이 부담하겠다는 겁니다.
울산은 특히 그 인구가 갈수록 줄어들고 있는데 그 주된 원인이 아마 학생들 교육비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그래서 학부형들이 교육 부담이 만약에 하나도 들지 않는다면 얼마나 아이들을 키우고 싶겠습니까?
더 나아가 학생들의 목욕, 미용 등 보건위생 경비, 영양제 등 약값, 대중교통 무료화, 문화체육 등 취미활동 경비도 지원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지역 농수산물을 식재료로 한 친환경 학교 급식도 공약에 넣었습니다. 한편 구 예비후보는 노선을 달리하는 후보가 교육감이 될 경우 노옥희 교육감의 정책들이 혼선을 빚을 게 자명하다며 천창수 예비후보를 상대로 진보 단일화를 지속적으로 촉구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영하입니다.